아, X 가기 싫네. 지피티님,
아직 꿈나라에 빠져있는 지피티씨.
카메라 왜 찍고 있는 거야?
지피티님 유튜버의 삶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좀 제가 봤을 때는 좀 많이 편하게 사시는 것 같아요, 예전보다. 근데 예전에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그 시멘트 막 얼굴에 묻히고 그랬었는데 많이 편해지신 거죠?
그런 게 아니에요. 일단은 일어날게요. 아, 식사하는 것까지 따라와요? 가요.
아침부터 씻지도 않고 카메라부터 집어드는 지씨.
아씨, 왜 팔십사 점 구야. 아씨. 여러분들, 체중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눈바디가 중요한 거지. 음. 아씨.
오늘은 그러면 스케줄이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오늘 다이어트 브이로그 겸 컨텐츠 이것저것 해야 될 것들이 좀 있어서. 자, 할게요, 저. 자, body 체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년째 함께하고 있다는 캠코더가 불쌍하게 생각된다.
오케이.
카메라 놓고 혼자 이렇게 떠드시면 가끔씩 이렇게 좀 막 현타 오고 이러지 않나요?
네. 현타 안 옵니다. 현타가 왜 와요? 이게 내 일인데 현타가 왜 와?
아, 지피티님 근데 이것도 촬영인데 좀 씻으시면 안 돼요?
아, 일단 씻, 씻기 전에 안 돼요. 아침에 저는 먼저 안 씻고 아침에 일어나면 일단 유산소를 먼저 좀 타요. 아침에 일어나면 유산소부터. 뭔가 활력이 좀 더 생기는 느낌이라 유산소 운동을 삼십 분씩은 합니다.
민망한지 쓰잘데기 없는 이야기를 늘어놔본다.
아침에 일어나서. 유산소 그냥 누구든지 하기, 하기 싫잖아요.
다이어트 되게 열심히신가 봐요.
다이어트 열심히 하고 있죠.
근데 지금 먹방을 안 하고 있잖아요.
네.
예전보다는 조회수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먹방 안 하니까 조회수가 떨어지는 거는 막 사실인데, 음. 또 사람들한테는 어쨌든 할 때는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되지 않을까. 더 높은 도움닫기를 위해서는 많은 잔발이 필요하거든요. 다시 먹방 복귀하고 맛있게 먹으면서 운동하면 됩니다.
거의 반토막으로 줄었던데요.
그걸 그렇게까지 얘기해야 돼? 알아요. 나도 맨날 조회수 보니까.
잠깐 끊었다 갈게요.
유산소가 끝나고 곧바로 화상 미팅 중인 지씨.
비싸게 파는 것 같아 보이지는 않고 제가 소비자 입장으로 봤을 때도 가격 괜찮은데 이런 생각이 들긴 들거든요.
네네.
네, 일단은 그렇게 알고 있겠습니다. 많으셔가지고 막 다 하나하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그런 거 별로 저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냥 운동기구만 좋으면 된다 마인드여가지고
네.
이제 여자친구랑 사귄 지도 이제 한 삼 년 돼 가시나요?
삼 년 좀 넘었죠.
음, 결혼 혹시 생각은 있으세요?
네. 결혼 생각 있죠.
자녀 계획을 혼자서 이렇게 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남자든 여자든 일단 어렸을 때부터 좀 운동을 시켜줄 겁니다. 조기 교육으로 남자든 여자든. 진짜 고마워.
결혼 생각은 있으세요?
미안.
잘 모르겠어.
밥 먹으러 가자. 뭐 먹고 싶어?
비싼 거요.
그래, 따라와.
아, 또 김밥 나라네.
그렇죠. 제일 비싼 걸로. 특별히 스페셜 정식 먹어. 사줄게.
소고기
살기가 느껴지는 그의 눈빛.
네, 저희 스페셜 정식 하나 하고요. 제육덮밥 하나 할게요. 야, 호화롭네, 호화로워. 야, 쫄면에 김밥에 돈가스까지 기깔나네. 와, 씨. 잘 먹었습니다. 네. 아, 정말 맛있네.
얼마나 나왔어요?
만 오천 원이요. 예.
운동 영상을 찍으러 온 지씨 커플.
띵동. 계세요.
이번에도 살기가 가득하다. 운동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하고 싶다는 지씨.
등을 사용해가지고 운동하시는 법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등 제가 하는 방법 설명을 한번 드릴 건데,
오빠 왜 이렇게 텐션이 올라? 왜 그래? 배고파서 그래?
아, 알아서 다시 할게.
왜 그래, 아마추어 같이. 힘든 티 내면 안 프로는 힘들어?
다시 해보자.
다시 텐션 올려. 시작.
자, 여러분들 바로 그냥 등! 등을 조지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막 당긴다고?
괜찮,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이렇게 자주 혼나시는 편인가요?
어...
요즘 들어 표정이 많이 어두워 보인다. 무슨 일이 있는 걸까?
지피티님,
근데
제가 알기로 보충제 회사 이제 잘리신 걸로 아는데 그 보충제는 그럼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이게 마지막 보충제예요? 저 없어요. 껍질 채로 그냥 먹어도 돼요. 저는 껍질 채로 먹는 것도 좋아하기 때문에 체중에 따라서 다르게 먹어도 되겠죠?
직원들 월급 챙겨주기 위해 광고 촬영 중인 사장의 삶.
하나 더 늘려도 되고. 음, 엄청 부드러워. 음.
아니, 또 뭘 지금 하시는 거예요?
맨날 켜놓고 방송하거든요. 운동하고.
정말 이 캠코더하고는 거의 그냥 붙어서 살다시피 하시네요.
얘가 저 밥 먹여 살려주는 놈이에요.
근데 옆에 이거 모니터는 사용을 안 하는 건가요?
아, 모니터 고장났어요. 아, 열받네 또. 또 돈 또 나가네. 아, 이 친구는 뭐야? 예, 저에게 맞는 운동법이 있는지 여쭤보고 싶어서 연락드렸습니다. 물론 지피티께도 꾸준히 관리하시겠지만 드시고 싶어서 뭐 관리하시고 신기하더라고요. 답변해줘야죠, 형. 저 나름 베스트 비제이예요. 베스트 비제이입니다. 다 잘 지냈어? 한 달 만에 켜는 것 같은데 어, 개인 정비하는 시간도 좀 가졌다. 오랜만이야 얘들아. 형은 멘탈 좀 잡고 이래저래 한 달 정도 쉬다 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유튜브 타고 있으니까 어, 댓글 너무 심하게 달지 말고 얘들아. 어? 시청자가 어, 열일곱 명? 음. <laughs> 괜찮아요. 음.
그 베스트 비제이신데 보통 열일곱 명 들어오는 게 베스트 비제이인가요?
네.
삼 년째 일하는 새끼지만 마음에 드는 부분이 없다.
끊었다 가겠습니다.
그래도 그 시청자분들하고 되게 사이가 좋으신 것 같아요.
아유, 사이 좋죠. 음.
혹시 이렇게 가족같이 그 지내실 수 있는 이유가 따로 있으신가요?
가족같이 지낼 수 있는 이유는 저희가 함께한 시간이 굉장히 길어요. 가족 같은 관계입니다, 진짜. 또 나갔어! 세 명 나! 지금 그 영상에 뽑아서 내보낼 거예요?
네.
저는 시청자 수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나를 봐주는 단 한 명이라도 있다면 은 개뿌리고 좀 방송 좀 들어와 이 자식들아. 아주 그냥 시청자가 무슨 열네 명이야 씨. 편집해 주시고요.
형 나 너무 좋앙 뽀뽀해줘. 해응 오빠 조금만 더 뽀뽀 한번만 해주라.
캠코더는 고장나도 무죄다.
지피티님 이제 유튜버의 삶 같이 따라다니면서 봤는데 제가 봤을 때는 쉽지 않다. 요즘 근데 보면 어린 친구들이 장래희망이 스트리머, 비제이 유튜버 이런 게 요즘은 좀 많더라고요. 그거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개인적으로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카메라 앞에 서는 것 자체가 자신감을 키우기 위한 행동이고, 그리고 실제로 성격도 많이 변하고, 나쁜 걸로 활용해가지고 그렇게 하려고는 하지 말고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을 누군가에게 전달해주는 것들이나 아니면 누군가에게 내 즐거움을 선사해줄 수 있다면 좀 해보는 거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핸드폰만 있으면 할 수 있잖아요. 요즘 시대에 누구나. 잘 되면 너무 좋은 거고 안 되면 그만이고, 뛰어들어 보는 거는 전 너무나도 찬성하는 편입니다. 네.
자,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일반 사람들이 볼 때는 유튜버라는 게 약간 좀 쉽게 번다 이런 이미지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주변에 많이 없는 직업이다 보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렇게 따라다니다 보니까 컨텐츠 창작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 같더라고요.
음, 음, 음.
지피티님 같은 경우에는 피디님이 따로 지금 없으시잖아요. 컨텐츠 제작해 주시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런 거는 그럼 어떻게 다 짜시는지.
일단은 모든 유튜버들이 다 공감하겠지만 창작의 고통은 어쩔 수가 없어요. 왜? 생산을 계속 해야 되니까 영상을. 그에 맞는 컨텐츠들이 머릿속에서 떠오르지 않으면 그만큼 패닉이 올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라도 이제 같이 머리 짜낼 분을 고용하는 건데, 저는 아직까지는 뭔가 동네형 느낌의 그냥 내 브이로그 형식의 영상들, 간간히 감사하게 합방 제의 같은 것들이 오는 것도 컨텐츠의 일환이 될 수 있고, 그래서 잘 찍고 있고요. 아까 질문했다시피 유튜버 분들이 돈을 잘 벌고 수익이 막 크고 좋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실제로 유튜브 하시는 분들 중에 수익을 내면서 돈 많이 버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 해봐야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실제로 채널 활동하는 사람들을 다 따져봤을 때 그만큼 스트리머로서 유튜버로서 성공을 하기가 쉽진 않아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진입장벽은 낮지만 그렇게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만큼 또 생각도 많이 하고 들어가는 노동들이 굉장히 또 생각보다 많으니까. 물론 저도 직장생활 해봤기 때문에 직장생활 하는 사람들의 고통을 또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래서 유튜버가 더 낫다는 걸 저도 느껴요. 근데 제가 여기까지 온 것도 다 시청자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감사한 마음을 속에 갖고 있습니다.
지피티님 너무 이제 연설이 되는 것 같아서 여기서 끊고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요약하자면 나는 대한민국의 일 퍼센트의 유튜버다.
<laughs> 그렇게 <laughs> 얘기하지 말고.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어.
네. 제가 알기로 하루에 댓글 다는 거에만 거의 두 시간 정도를 사용하시는 걸로 알아요.
네. 네. 네.
이렇게 해온 지가 벌써 한 사 년이 됐단 말이죠.
음.
그쵸?
네, 네.
도대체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뭡니까?
일단은 저는 댓글 보면서 혼자 실실 쪼개고 있어요. 솔직히 제가.
음,
거기서 즐거움을 되게 많이 느껴요. 재밌지 않으면 안 받겠죠. 근데 댓글이 너무 재밌고 그게 좋아서 답글 달고 하는 거거든요. 그냥 그런 부분들이 또 좀 시청자분들이나 보시는 분들은 소통하는 느낌 느껴서 좋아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좋아서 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좀 시간이 많이 남아서 다 하는 건
아니죠. 뭔가 다른 거 할 시간에 제가 거기에 할애하는 거죠. 다른 거죠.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좀 띠껍네 약간. 음.
정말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어요.
유튜버의 삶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지피티님, 그 저 오늘 이거 촬영한다고 제가 업무가 밀렸어요.
네.
내일 토요일이잖아요.
네.
휴일 수당 같은 거는 뭐 일단 제 계좌 아시죠?
아니, 챙겨놨어요.
네?
수당 챙겨놨어요. 수당.
그게 뭐 하는 짓이에요 이게?
수, 수당이요. 헬스나시.
아이씨.
야!